어, 우리 아버님이 그 기독교계의 그 요인으로 그 당시 있었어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신변의 위험이 있을 것 같으니까 남쪽으로 피난을 갑시다 해가지고 전차 종점이 있었는데 거기까지 아버님 제가 모시고 갔댔어요. 그리고는 거기서 이제, 이제 배를 빌려서 도망을 합시다 그랬는데 아버님이 그 전차에서 내리시고 나서는 나한테 하시는 말씀이 아무래도 나는 못 갈 것 같다. 그 교수들이 그래도 그 교사에 남아 있어야만 빼앗기지 않는데 교수들이 다 이제 피신하고 나면은, 나면은 공산당에 의해서 점령당하고 빼앗기지 않겠는가. 그래서 내가 지켜야 되겠다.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냥 그 전차, 오던 전차를 다시 타고 집으로 가신 거예요. 그게 마지막입니다. 어머님하고 동생들이 이제 집에 남아 있었는데 검은 집차를 가져와서 우리 집이 조금 큰 집이었어요. 그 현관에 딱 대기시켜 놓고는 문 열라 해가더니만 확 들어와 가지고는 어, 김유연 목사 어디냐 그래서 나오라고 소리소리 지르는 걸 들었고, 또 우리 아버님이 어쨌든 혼자 현관으로 나와가지고 그때 그냥 여름이었기 때문에 그냥 집에서 신던 그냥 뭐 신발 그냥 뭐 어, 양복이나 이런 것도 안 입은 채 그냥 맨발로 잡혀가시는 것을 우리 누이 동생이 똑똑히 봤어요. 예, 그때 상황은 뭐 이루 말할 수 없죠. 뭐 길거리에서 그냥 뭐 정말 거지처럼 살았으니까요. 뭐 이거. 예. 그러면서 또 지금 살아남게 된 것만 해도 그저 감사하죠. 예. 예, 어머님도 그냥 뭐 참 고생하면서 하루하루 하루의 끈이를 위해서 어, 정말 그 살았던 그, 어, 안쓰러운 모습은 제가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을 합니다.
죽음의 세월이라고 하는 동아일보에 연재됐는데 그, 그 내외문제연구소라고 그 당시에 중앙정보부 산하의 북한 전문 연구기관이었어요. 내외문제연구소가. 거기 발표에 의해서 알았죠. 거기에 의하면 아버님은 그 북한의 그 지하교회 목사하고 비밀 연락을 하다가 그나마도 연락을 한 목사들 두 사람하고 비밀 연락을 한 것이 그게 발각이 돼가지고 납북 증언에 의하면 그 다음 해니까 아마 오십일 세 되던 해에 돌아가셨을 것이다. 그렇게 추측을 합니다. 정말 부끄러움 없이 살다 가셨고 또 남은 가족 이렇게 잘 살고 있으니까 감사한 것이고, 다만 예, 납북당한 그 가족들의 아픔이 빨리 치유가 돼야 될 텐데 시대적인 이러한 상황에서 그것이 아직도 막연하고 또 정부의 의지나 또 북한의 변화 이런 걸 다 복합적으로 생각할 때 굉장히 우리의 그 납북자 가족들의 그 염원이 달성되는 날이 영원한 것 같지만은 전 그래도 희망을 가지고 기다려봅니다. 아버님, 아버님께서는 부끄러움 없이 맑게 사신 분이었습니다. 저도 그렇게 살려고 이제까지 노력해왔는데 너무도 아버님 앞에도 부끄럽고, 혹시 하나님 나라에서 아버님 뵐 때 어떻게 살고 왔느냐 이렇게 물으시면은 아버님처럼 살려고 했는데 너무도 부족했습니다. 그 말밖에는 없습니다. 에, 아버님 짧은 생애였지만 위대하게 사신 분이었습니다. 아버님 정말 존경하고 사랑합니다.
육이오 전쟁 납북진상규명위원회가 함께하겠습니다.